안녕하세요. 회사라는 치열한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한 편의 드라마, 바로 권력 다툼에 대한 이야기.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쟁이 아니에요. 한 사람의 아주 냉철한 전략이 어떻게 이 불리한 판을 완전히 뒤집고 승리를 거머쥐는지 그 과정을 생생하게 들여다볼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맞습니다. 그냥 의견이 좀 다른 수준이 아니죠. 때로는요, 한 팀의 운명이 그리고 개인의 커리어가 통째로 걸린 생존 투쟁이 되기도 하거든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과연 이 소리 없는 전쟁에서 어떻게 이겼을까요?
모든 갈등에는 시작점이 있기 마련이죠. 이 전쟁의 서막을 연 두 명의 핵심 인물, 바로 황 팀장과 박 팀장. 이 두 사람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전쟁의 두 주인공, 정말 극과 극입니다. 한쪽은 황 팀장, 오직 실력 하나로 이 년 만에 두 번이나 발탁 승진하면서 결과로 모든 걸 증명하는 그야말로 에이스죠. 다른 한쪽은 박 팀장, 회사 실세 임원의 뒷배를 둔 소위 말하는 정치적인 인물입니다. 실력 대 정치, 이 구도 자체가 벌써부터 팽팽한 긴장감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거죠.
이 둘이 정면으로 부딪힌 지점은 바로 회사의 핵심 캐시카우, 황금 제품군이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연예인 마케팅으로 대성공을 거두면서 어마어마한 매출을 일으키는 진짜 모두가 탐내는 그런 사업이었어요. 황 팀장은 이 사업을 처음부터 키워낸 장본인이었고 박 팀장은 바로 이 잘 익은 열매를 통째로 빼앗으려 했던 겁니다.
그동안 물밑에서만 벌어지던 신경전이 있었는데 이게 박 팀장의 한 수로 순식간에 수면 위로 확 떠오릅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진짜 전쟁이 시작되는 거죠.
어느 날 박 팀장의 뒷배가 되어주던 그 임원이 황 팀장을 조용히 부릅니다. 그러고는 황금 제품군 사업 일부를 박 팀장에게 넘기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을 하죠. 여러분, 이게 제안으로 들리시나요? 아니죠. 이건 제안을 빙자한 명백한 압박이었습니다. 박 팀장이 드디어 자신의 정치적 배경을 이용해서 황 팀장을 공개적으로 옥죄기 시작한 겁니다.
자, 이런 부당한 상황, 보통 사람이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당연히 억울하다고, 말도 안 된다고 강하게 반발하지 않겠어요? 회사의 모든 사람들이 황 팀장의 감정적인 대응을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황 팀장의 계획은 모두의 예상을 완벽하게 벗어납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황 팀장은요, 맞서 싸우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임원의 제안을 알겠다고 수긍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면서 한 발짝 물러섭니다. 이건 패배 선언이 아니었어요. 상대방을 아, 이겼다 하고 방심하게 만들어서 결정적인 한방을 준비하기 위한 고도의 전략적 후퇴였던 거죠.
그리고 마침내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 모든 임직원이 다 모인 전사 마케팅 전체 회의. 바로 그 자리에서 모든 게 결정됩니다. 박 팀장은 아마 속으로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는 모두가 보는 앞에서 황금 제품군은 이미 성숙기에 접어들었으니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우리 팀이 맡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건 뭐 사실상 공개적으로 사업을 내놓으라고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였죠. 회의장의 모든 시선이 황 팀장에게 딱 쏠립니다. 그런데 황 팀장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정말 놀랍게도 박 팀장의 의견에 동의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장내가 술렁이기 시작했죠. 아니, 황 팀장이 정말 모든 걸 포기하는 건가? 하고요. 바로 그 순간 진짜 반전이 시작됩니다. 황 팀장은 동의하는 척하면서 오히려 판을 더 키운 거였어요. 그리고 모두가 숨죽인 그 순간 밤을 새워가며 혼자 준비했던 비장의 카드를 꺼내듭니다.
황금 제품군 삼 점 영. 이 한마디에 회의장의 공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박 팀장이 기존 사업에 과거를 물고 늘어지고 있을 때 황 팀장은 완벽하게 새로운 미래를 던져버린 겁니다. 황 팀장이 제시한 비전은요, 차원이 달랐습니다. 단순히 사업을 지키는 수준을 넘어섰죠. 해외 시장 확장, 이건 내수 시장에 안주하던 사업의 한계를 깨부수는 선언이었고요. 전면적 리브랜딩, 이건 박 팀장이 말한 성숙기라는 프레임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꿔버리는 신의 한 수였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구독 모델 도입. 일회성 매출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을 만들겠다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미래 청사진이었죠. 이 한 방으로 게임의 룰 자체가 바뀌어버린 겁니다.
자, 황 팀장의 이 완벽한 승리. 이게 단순히 밤새워 만든 기획안 하나 덕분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발표 뒤에는요, 갈등을 전혀 다른 차원에서 이해하는 강력한 무기, 바로 시스템 사고가 숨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갈등은 강화고리라는 덫에 빠지게 돼요. 이게 뭐냐면 눈덩이가 언덕을 굴러 내려갈수록 점점 커지는 거랑 똑같아요. 상대가 나를 공격하면 나도 감정적으로 맞받아치고 그럼 상대는 더 세게 나오겠죠? 이렇게 서로의 공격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갈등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악순환에 빠지고 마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황 팀장이 임원의 제안에 감정적으로 말도 안 돼! 하면서 맞서 싸웠다면 바로 이 악순환에 갇혔을 겁니다. 그럼 박 팀장은 더 강한 정치적 압박을 가했을 테고 황 팀장은 결국 고립되어서 명분도 없는 싸움에서 졌을 가능성이 아주 높죠.
하지만 황 팀장은 이 악순환의 고리를 정면으로 끊어버렸습니다. 그는 감정적으로 맞서는 대신 한 발 물러서는 균형고리를 작동시켰어요. 균형고리라는 건 시스템이 한쪽으로 확 쏠리는 걸 막고 안정을 되찾으려는 움직임이거든요. 황 팀장의 후퇴가 바로 이 브레이크 역할을 한 거죠. 폭주하던 갈등을 일단 멈추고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게임의 판을 새로 짤 시간을 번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이런 시스템 사고를 바탕으로 황 팀장은 상황에 따라서 아주 정교한 갈등 관리 전략을 썼습니다. 토마스 킬만 모델이라는 틀로 그의 움직임을 분석해보면 그의 승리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황 팀장의 전략이 얼마나 정교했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그는 단 하나의 방식만 고집하지 않았어요. 박 팀장의 자잘한 도발처럼 중요하지 않은 싸움은 그냥 회피하면서 에너지를 아꼈고요. 임원의 압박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는 수용하는 척 몸을 낮춰서 시간을 벌었죠. 하지만 자신의 핵심 사업이 걸린 회의장에서는 압도적인 계획으로 경쟁을 선택해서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개인의 승리를 넘어 회사 전체의 미래를 위한 협력의 비전을 제시하면서 모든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상황에 따라 가면을 바꿔 쓰는 그야말로 갈등 관리의 마스터 클래스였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황 팀장의 승리는 감정적인 대립의 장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이루어진 냉철하고 전략적인 준비의 결과였던 거죠. 시끄러운 싸움보다 조용한 준비가 훨씬 더 강력할 수 있다는 걸 제대로 증명한 셈입니다.
오늘 살펴본 황 팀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눈앞의 갈등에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 한 걸음 물러서서 전체 시스템을 보고 나만의 삼 점 영을 준비하는 것. 어쩌면 그것이 진짜 승리로 가는 길이 아닐까요? 지금 여러분 앞에 놓인 갈등, 당신의 다음 수는 무엇이 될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